안녕하십니까. 대한민국 1호 로컬 큐레이터 최광운입니다. 지금 이곳은 사천 삼천포에 위치한 삼천포 대교공원 앞입니다. 여러분들 이제 추석을 맞이해서 사랑하는 가족 또는 사랑하는 연인과 함께 소중한 시간을 보내실 거라고 예상되어지시는데요. 저도 아마 이 기간 동안에 또 다른 스텝의 확장과 성장을 위해서 준비하고 또 그동안 일정 때문에 많이 챙기지 못했던 부분들을 좀 정리할 예정에 있습니다. 10월에는 또 다양한 교육들이 준비되어 있고, 개인적으로는 춘천이라던가 천안에서의 프로젝트들도 지금 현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도시재생 분야, 로컬 크리에이터나 상권 분야의 새로운 교육의 시스템과 패러다임을 만들기 위해서 오늘의 빈집 연구소 로컬 큐레이터 분들과 함께 고군분투하면서 좋은 강의와 좋은 교육들 만들어 갈 예정에 있으니까요. 많은 분들 기대해 주시고, 또한 이제 새롭게 변화되는 교육 시스템을 원하시는 팀들이 있다라고 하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저희가 찾아뵙고 설명드리고, 또 어떻게 2026년에는 도시재생 로컬 크리에이터, 그 다음에 관련된 지역 활성화와 연계된 다양한 분야의 교육들이 어떻게 진행될지에 관련된 트렌드적인 얘기들도 공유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하루하루 언제나 1분 1초 고객들에게, 그리고 수강생분들에게, 주민분들에게, 시민분들에게 최고의 강의를 만들 수 있는 오늘의 빈집 연구소 연구원분들, 그리고 로컬 큐레이터가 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긴 연휴 기간 여러분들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라겠고요. 저도 더 멋진 모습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잘 다녀오세요.